안녕하세요. 고독한 식탐맨입니다. 오늘은 일본이 본점인 소고기 가츠 전문점 교토 가츠규에 왔습니다. 매장은 고양스타필드 내 삼 층에 위치한 매장을 방문하였습니다. 가츠규는 말 그대로 소고기 가스입니다. 일본의 전통도시 교토에서 시작해 일본 전역의 규카츠 프랜차이즈로 성공을 거둔 뒤 한국에도 이천십육 년 판교 알파돔 일 호점을 오픈한 후 현재 명동, 강남, 여의도 등 열다섯 개에서 열여섯 개 점 정도 꾸준히 확장을 하였습니다. 매장의 분위기는 깔끔하면서 넓고 일본에 온 듯한 분위기의 인테리어였습니다. 주말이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붐비진 않았습니다. 메뉴판을 보니 소고기 가츠라 그런지 돈가츠보단 가격대가 좀 높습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살치살 규카츠 정식이 양에 따라 만 오천구백 원에서 만 팔천구백 원으로 좀 높은 편입니다. 신제품으로 나온 호바미소 살치살 규카츠 정식이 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사이드 메뉴로 카레 미니 우동 삼천오백 원짜리 하나를 시켰습니다. 한 가지 메뉴를 더 시켜야 한다면 주저없이 규카츠 카레 우동 정식을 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술은 아사히 생맥주와 일본 사케가 준비되어 있었으나 운전하는 관계로 콜라만 시켰습니다. 직원분이 화로 교체 연료에 불을 지핀 뒤 주문한 살치살 정식과 호바미소 살치살 규카츠 정식이 나왔습니다. 샐러드는 준비된 샐러드 소스를 뿌려 먹는데요. 맛을 보니 유자 베이스의 소스라 시큼하면서 살짝 답니다. 살치살 규카츠 정식에 다시 계란이 들어간 소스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계란 소스가 달달하면서 겉에만 살짝 익혀 나오다 보니 고기가 잘 묻혀서 찍어 먹기에 좋습니다. 호바미소 살치살 규카츠 정식은 밑에 버섯들이 깔려있고 미소의 향기가 식욕을 돋구는 일본 전통적인 조리 방법으로 만든 규카츠입니다. 실제 나뭇잎에 올려져 나오고요. 파가 송송 뿌려져 있네요. 보글보글 끓는 소스 위에 규카츠가 있는데 짭조름하면서도 달달한 소스 맛이 깊이 납니다. 조금 짜다고 해서 많이 짤 줄 알았는데 제 입맛엔 그렇게 짜진 않더군요. 오히려 달달한 소스가 고기 맛을 돋궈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흰 쌀밥과 정말 잘 어울리는 메뉴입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살치살 규카츠 정식의 고기는 육십 초 정도 구워서 고기 상태가 미디움 레어 정도로 나오고요. 준비된 테이블 화로에 불을 붙여서 일 분 정도 기다린 뒤 화로가 충분히 데펴지면 그 위에 올려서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 고기 굽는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정말 예술이네요. 행복의 소리입니다. 고기 자체가 질 좋은 살치살 부위다 보니 돼지고기 안심보다도 더 부드럽고 겉 튀김 피가 두껍지 않아서 살짝만 익혀나와 그런지 어, 튀김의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얇았어요. 아기자기한 분위기 있는 화로에 고기를 살짝 익혀, 익혀 먹으니 참 재밌네요. 자기가 원하는 만큼 익혀 먹을 수 있고 또 계속 따뜻하게 먹을 수 있으니 참 좋았습니다. 가츠규를 맛있게 즐기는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기에 와사비를 올리고 다시간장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와사비는 스시의 비린내도 제거해주지만 고기에서 나올 수 있는 잡내를 원칙적으로 잡아주고요. 느끼함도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산초소금을 살짝 찍어 먹어봅니다. 그 다음은 우스터 소스를 묻혀 먹고 마지막으로 카레 소스를 찍어 먹으라고 하네요. 또 사이드 메뉴로 나오는 계란 소스에 찍어 먹어도 이 감칠맛을 극대화해줍니다. 와사비를 제외한 간장과 소금, 우스터 소스가 소스 한 접시에 나오네요. 한 가지 음식으로 다양한 소스를 즐기는 이런 집, 딱 고독한 미식가 고로가 좋아하는 느낌의 식당입니다. 물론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역시나 양이 좀 적다는 거였지만 사이드 메뉴로 시킨 미니 카레 우동은 양은 적지만 카레를 맛볼 수 있다는 점에서 무조건 추가로 시켜야 하는 메뉴입니다. 밥과 샐러드 그리고 장국은 무한 리필이 가능하니 꼭 밥을 카레에 넣어서 카레밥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식탐맨의 식당평가 들어보겠습니다. 맛 사 점 오, 양 사, 가격 삼 점 오, 서비스 사 점 오로 총점 십칠 점 오 점으로 평균 사 점 삼팔 점, 가볼만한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생와사비를 올려서 먹는 사르르 녹는 살치살의 궁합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소스와 산초소금 등을 이용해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고 화로를 이용해 고기를 굽는 것도 참 재미있는 곳입니다. 가격은 조금 센 편이지만 일본에서 못 먹어봤던 가츠규와 카레를 먹어보니 그걸로 대만족이었습니다. 왠지 일본 가고 싶은 생각이 들 때 한 번씩 가서 먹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스타필드는 겨울에 찜질방, 여름에는 수영장 등을 이용할 수 있고 미세먼지 걱정 없이 가볼 만한 곳 같습니다. 하남 스타필드와 고양 스타필드 두 곳 다 몇 번씩 가봤는데요. 아쿠아필드 수영장은 하남이 더 크고 좋은 곳 같고요. 찜질방은 이쪽 고양이 더 좀 더 넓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찜질방은 다섯 시간 시간 제한이 있는 점이 아쉽지만 날씨가 안 좋거나 할 때 가셔서 찜질도 즐기고 퍼스트 클래스 같은 휴식 공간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안에 있는 푸드코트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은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개봉을 하다 보니 히어로들을 전시하고 있네요. 아직 예약을 하지 못했지만 과연 타노스를 무찌를 수 있을지, 아이언맨은 과연 어떻게 될지, 아이맥스는 오월까지 예약이 다 끝났다고 하니 아마 투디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언맨과 여러 영웅들 앞에서 사진도 찍고 여러 출시된 어벤져스 캐릭터 상품들도 구경해 봤네요. 아이언맨 피규어가 무려 이백육십오만 원이군요. 한쪽에서는 어벤져스 레고 출시에 맞춰 레고놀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한참 동안 레고놀이 한 후에 트레이더스 들려 쇼핑한 후 집에 돌아왔네요. 어린이날에 아이들 장난감 사주러 한번 오셔도 좋을 듯 합니다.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